X축과의 위치관계를 말하는 말은 몇 군데서 만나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근데 X축은 Y는 식이 0이니까 Y에다 0을 집어넣으면 얘의 판별식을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를 했더니 얘가 음수라는 말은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써야 되고, 얘는 여기다 0 집어넣으면 판별식이 b 다시 짝수공식 판별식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를 했더니 얘는 0이라는 말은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답을 쓰든가 아니면 접한다라고 답을 씁니다. 이렇게. 다음에 여기다 0을 집어넣으면 판별식을 하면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플러스 16이 돼버리죠. 그래서 25니까 얘가 양수라는 말은 얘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답을 써야 하겠습니다. 23번 x축과 위치관계를 실수 k값의 범위에 따라 답을 써야 되니까 y에다 0을 집어넣고 판별식을 먼저 할 거야. 그럼 판별식을 먼저 했더니 짝수 공식의 판별식 4분의 d를 하면 이게 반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3k. 그럼 1번은 4 더하기 3k가 양수가 되어야 하고 얘는 4 더하기 3k가 0이어야 하고 어차피 푸는 건 다 똑같아요. 얘가 음수가 돼야 되죠. 그럼 위에는 먼저 풀면 3k가 마이너스 4니까 1번의 정답은 k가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크다. 그럼 2번은 방정식이니까 k는 마이너스 3분의 4. 3번은 반대로니까 k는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작다라고 답을 써야 하겠습니다. 다음 그래프 직선과 위치관계도 마찬가지야. 얘랑 얘랑 연립방정식을 풀 건데 둘 다 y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같다라고 정리를 할 거야. 다 이쪽으로 넘겨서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는 0이 되죠. 얘의 판별식을 하는 거야. 그럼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음수죠. 음수라는 말은 1번은 만나지 않는다. 2번 얘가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라고 쓰고 이번엔 이쪽에 있는 애들이 반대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3x 그쵸? 넘어가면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1. 따라서 얘의 판별식을 하면 b제곱 마이너스 4ac를 할 건데 얘가 플러스 4가 되니까 9 더하기 4에서 양수가 되죠. 그럼 2번의 정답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써야 되겠습니다. 다음 3번 얘가 3x 더하기 1이라고 쓰고 넘기면 3번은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1은 0인데 이건 뭐 판별식 하든 뭐 아니면 이렇게 완전 제곱식 되는 게 눈에 보이니까 얘는 그럼 중근을 가지니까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답을 써야 하겠습니다. 아니면 접한다 이렇게.
다음 x축과 마이너스 2,0하고 5,0에서 만난다는 말은 y에다 0을 집어넣었을 때 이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2하고 5가 돼야 되니까 이거를 뭐 전개하면 돼요. 아니면 뭐 2차 방정식 근각에서 합곱을 해도 되고, 이렇게 전개를 하면 이렇게 되니까 a가 마이너스 3, b는 마이너스 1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는데 x축은 y에다 0 집어넣는 건데 그럼 b 다시 제곱 4분의 d를 하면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 a가 마이너스 1이고 c는 마이너스 k제곱. 따라서 전개하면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4, 얘가 플러스 k제곱이죠. 그럼 여기까지는 마이너스 k제곱. 그럼 정리하면 판별식이 마이너스 4k 더하기 4인데 얘가 양수가 돼야 된다고. 그러면 마이너스 4k가 마이너스 4고 양변을 음수로 나왔으니까 부등호가 바뀌어야 되겠죠. K는 1보다 작다. 3번 접하고, 일단 접한다면 판별식이 0이 돼야 되고, 얘랑 평행이라는 말은 평행은 기울기가 같다. 그럼 얘가 정리하면 y는 2x 플러스 1이니까 기울기가 같은 직선, 기울기가 2인 직선이야. 그럼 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얘를 이제 설정을 해야 되는데 얘를 2x 더하기 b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는 거야. 그럼 얘하고 얘하고 접해야 되니까 얘랑 얘랑 같다라고 놓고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판별식을 푸는 거예요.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9 마이너스 b가 0. 그럼 짝수공식 판별식 4분의 d를 하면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c가 이거죠. 그러면 9 마이너스 b가 0이 돼야 돼. 전개하면 4 마이너스 9 플러스 b는 0. 그래서 b는 5가 정답. 따라서 우리는 직선의 방식을 구하니까 여기 b에다가 5만 갖다 쓰면 돼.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y는 2x 플러스 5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4번 얘랑 얘랑 만나면 안 된대. 얘가 마이너스 x 더하기 k인데 만나면 안 된대. 그럼 판별식이 음수가 돼야 되죠. 넘겨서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1 마이너스 k는 0. 얘 판별식을 하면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음수가 된다고. K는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어디를 잘못 썼죠? 아, 여기가 3k구나. 여기가 3k죠, 3k. 왜 k라고 썼지? 3k니까 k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1번 문제는 x축이 2하고 4이기 때문에 fx를 x 빼기 2, x 빼기 4 요와 같이 인수분해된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야. 최고차항 모르니까 a. 자, 그 다음에 그러면 fx 더하기 5를 하라는 말은 x자리에 x 더하기 5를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다 x 더하기 5를 집어넣으면 x 더하기 5 빼기 2니까 x 더하기 3이 되고, 이쪽도 똑같이 x 더하기 5를 집어넣으면 뒤에 빼기 4가 있으니까 얘는 x 더하기 1이 되겠죠. 얘가 0이 되는 방정식의 해를 찾으래. 양변 a로 나눠버리면 a는 의미가 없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3 또는 마이너스 1이 될 텐데 두 근의 합을 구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얘랑 얘랑 같다라고 놓고 푼 x값의 정답이 플러스 마이너스 5란 얘기야. 따라서 얘가 넘어가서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ax 빼기 3하고 x 더하기 b가 있는데 넘겨서 정리를 해봅시다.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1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b는 0. 근데 이 두 근이 마이너스 5하고 플러스 5니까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5 이렇게 된다. 아니면 합 곱해도 돼요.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25는 0 이렇게 돼야 되니까 여기가 0이 돼야 되죠. 따라서 a는 1. 여기는 마이너스 25가 돼야 돼요. 얘가 마이너스 25. 따라서 b는 22. 그럼 a 곱하기 b를 구할 거니까 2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는데 얘랑 얘랑 만나는 점을 찾으래. x제곱 더하기 5x 플러스 1하고 x 더하기 3하고 넘겨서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2는 0인데 이 상태로 해결을 하는 게 아니고 일단 두 근의 합과 곱을 여기서 식을 써보려고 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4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죠. 근데 이거를 전개를 먼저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a제곱 b제곱은 a랑 b랑 곱한 다음에 제곱을 해도 돼. 그래서 우리는 먼저 알파 플러스 2하고 베타 플러스 2를 먼저 곱한 다음에 전체 제곱을 하려고 해. 여기를 전개하면 알파 베타 플러스 2알파도 있고 플러스 2베타도 있고 4, 그 다음에 4까지 이렇게 되겠죠. 이 중괄호를 먼저 계산을 합니다. 얘가 마이너스 2고 얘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8 플러스 4 마이너스 6이네. 그럼 마이너스 6의 제곱을 해야 되니까 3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1번입니다. 최대값과 최소값은 꼭지점과 양끝점을 비교를 하는 건데 다만 꼭지점이 범위 안에 들어간지 확인을 먼저 하라고 했죠. 꼭지점의 좌표가 2a분의 마이너스 b 하면 1,2를 대입하면 1 빼기 2 더하기 4. 그래서 1,3이고 1이 범위 안에 있죠. 요 안에 있으면 비교 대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1,하고 4,를 확인할 거야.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7이고 4를 집어넣으면 16 빼기 8, 8 더하기 4니까 12가 되겠네. 따라서 이 y값 중에서 가장 큰 12가 최대값이고 최대값은 대문자로 최소값은 소문자로 표시하겠습니다. 최소값은 3이 되겠습니다. 다음 2번도 마찬가지. 꼭지점의 좌표를 먼저 찾고 2a분의 마이너스 b. 그럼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 1은 범위 안에 없으니까 얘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0,하고 2,만 비교를 하는 거야. 0, 마이너스 2, 2를 집어넣으면 8 더하기 8, 16 빼기 2니까 14. 따라서 이 중에 큰 14가 최대값이고 작은 10, 마이너스 2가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3번도 마찬가지예요. 꼭지점의 좌표는 2a분의 마이너스 b. 3, 범위 안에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1,하고 4,하고 비교를 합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 꼭지점이 범위 안에 들어왔을 때 1에서 보다 멀리 있는 애가 더 이제 최대값 아니면 최소값이 돼야 되는 거야. 대칭성 때문에. 얘는 두 칸 차이고 얘는 세 칸 차이가 얘가 최대값이 되는 것처럼 여기도 더 멀리 있는 마이너스 1이 이제 얘는 지금 위로 보니까 최소값이 될 거야. 어쨌든 3을 집어넣어서 확인을 해보면 마이너스 9 더하기 18, 9 빼기 3이니까 6이 되겠죠. 근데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0이고 4를 집어넣은 건 이제 중간답밖에 되지 못한다고. 4, 6, 24 빼기 3이니까 얘는 5가 되겠죠. 그러면 얘가 최소값, 얘가 최대값. 최대값은 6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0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 2차 함수 최대 최소값을 찾고 있으니까 꼭지점과 양끝점. 꼭지점 좌표는 1,고 2를 집어넣으면 k 빼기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플러스 1 플러스니까 k 플러스 3이고 2를 집어넣으면 k가 되겠죠. 이 중에 제일 큰 거는 k 플러스 3. 얘가 5래. 그 다음에 최소값은 m이라고 나와 있죠. 뭘 구하는, m의 값을 구하는 거군요. 그럼 얘가 5가 되니까 k가 2가 될 테고 k가 2니까 2를 집어넣으면 m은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T초 후에 높이를 구하는 식이 얘래. 1초에서 4초 이하 t가 1하고 4초 사이인데 이때 높이의 최대와 최소를 찾는 거야. 그럼 어차피 꼭지점과 양끝점 비교하는 거예요. 꼭지점의 좌표는 2a분의 마이너스 b 2컴마가 되고 <clears throat> 2가 범위 안에 있죠. 1컴마하고 4컴마를 할 거야. 그럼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0 플러스 40, 20 더하기 15니까 35가 돼야 되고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 플러스 20 더하기 15니까 30이 돼야 되겠죠. 4를 집어넣으면 4, 4, 16 곱하기 5 하면 마이너스 80이고 플러스 80이 따라오니까 사라지고 15. 그래서 최대는 35m, 최소는 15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최대값과 최소값 A, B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을 거야. 근데 글자가 다 A로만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얘를 B를 A에 대한 식으로 바꿔보죠. 마이너스 2A 플러스 6이 되겠죠. B가. 그럼 A 곱하기 B는 B가 얘인데 여기다 A를 하나 더 곱하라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6A가 되는 거야. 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는 거야. 이거에. 범위는 이렇고. 그럼 꼭지점과 양끝점을 비교하겠죠. 꼭지점의 좌표는 2a분의 마이너스 b. 그러면 약분하면 2분의 3, 2분의 3이 범위 안에 있죠. 2분의 3을 집어넣으면 4분의 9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분의 9 더하기 2분의 3을 집어넣으면 얘는 9죠. 2분의 18이니까 얘가 2분의 9가 되겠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3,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0이고 그 다음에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8 플러스 18, 0이 되겠죠. 이렇게. 따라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을 구할 거니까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거. 최대값은 그냥 2분의 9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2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꼭지점의 좌표가 1,인데 문제는 여기가 꼭지점의 좌표가 범위 안 들어오지. 근데 여기가 1이고 2가 이쪽에 있고 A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A는 더 멀리 있으니까 2,하고 A,를 할 건데 뭐 2를 집어넣으면 당연히 여기 마이너스 1이니까 일단 14가 되지도 않죠. 어쨌든 A를 집어넣은 게 더 높이 있으니까 최대값이라는 얘기야. 이렇게 얘가 최대값인데 얘가 14가 돼야 된다. 이렇게. 따라서 a제곱 마이너스 2a 빼기 15는 0이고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5, a 플러스 3은 0이라 답이 5 또는 마이너스 3인데 문제는 a가 2보다도 더 커야 되잖아. 2보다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3은 버리고 5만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16일 때 대각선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죠. 대각선 길이의 최소값.
자, 일단 여기를 x라고 쓰면 가로하고 세로까지 더한 거는 16의 반이니까 8이 돼야 되니까 여기는 8-x라고 써야 돼, 이렇게. 그럼 대각선의 길이는 이렇게 구하는 건데 얘는 피타고라스 정리로 x 루트 x제곱 더하기 8-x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길이 최소값, 이거의 최소값을 찾는 거야. 이거의 최소값. 루트는 나중에 계산해야 되고, 전개를 하면 x제곱, x제곱, 2x제곱 마이너스 16x 플러스 64가 되겠죠. 그럼 이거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꼭지점의 좌표를 찾으라는 얘기네. 꼭지점의 좌표는 2a분의 마이너스 b. 그럼 4, 이제 4를 집어넣으면 16, 32. 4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4니까 마이너스 32 플러스 64. 그럼 얘는 32가 다시 되겠네요. 따라서 최소값은 루트, 얘가 이 안에 최소값이 32니까 루트 32가 우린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4루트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양수 AB 1번은 양수 아래로 볼록입니다. 그럼 꼭지점의 좌표를 찾을 건데 2a분의 마이너스 b를 하면 3, 여기가 3인데 우리는 그림을 1에서 2까지만 그릴 거니까 1일 때가 최대값이고 2일 때가 최소값이 되겠죠. 더 밑에 있으니까. 2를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6a 플러스 b, 그래서 마이너스 5a 플러스 b가 되고, 그 다음에 2를 집어넣으면 4a 마이너스 12a 플러스 b니까 마이너스 8a 플러스 b죠. AB가 양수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 그림이 아니더라도 얘가 더 큰 값이고 얘가 더 작은 값인 게 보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5a 플러스 b가 최대값인 6이 돼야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8a 플러스 b가 되고 얘가 3이 돼야 되겠죠. 연립방정식 빼면 3a가 3이라 a가 1이 되겠죠. A가 1이니까 b는 11 이렇게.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는다는 말은 판별식이 0 이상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러면 판별식을 할 건데 판별식을 하면 d는 얘가 b죠. 그럼 얘 제곱 마이너스 4ac, a는 1이고 c는 이거 전체. A제곱 마이너스 4분의 a 마이너스 4분의 3a 마이너스 4분의 3이 0 이상입니다. 전개하겠습니다. 전개하면 4a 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1. 얘는 마이너스 4a 제곱 플러스 3a 그 다음에 플러스 3.
지워지고 마이너스 a 플러스 4만 남죠. 얘가 0보다 커야 해요. 따라서 a는 4보다 작다는 얘기네. 얘가 있으니까 a는 0부터 4까지라는 얘기죠. 이렇게. 일단 범위가 이렇고 이때 a에 관한 함수가 등장했는데 얘의 꼭지점과 양끝점을 비교해서 최소값을 구할 거야. 얘도 a를 x라고 생각하면 얘도 아래로 볼록한 함수이기 때문에 꼭지점에서 최소값을 가질 거야. 2a분의 마이너스 b 하면 1, 그럼 1이 범위 안에 있죠. 그럼 1일 때가 최소값이겠습니다. 우리 최대값 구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1 집어넣은 게 끝나는 거예요. 이 그림상. 그러면 1을 집어넣으면 1 빼기 2 더하기 4. 그래서 3. 그래서 최소값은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번. 어느 제조업체에서 신제품을 개발한 후에 가격을 결정하기 위해서 시장조사를 한 결과 10만원으로 책정하면 360대가 팔리고 X만원을 올리면 이만큼이 줄어든대. 그러면 금액이 최대가 되는 게 언제인지 묻고 있죠. 가격은 10만원 더하기 X고, 그러면 총 판매 금액은 이거를 몇 대 팔았는지 묻는 거니까 얘가 360대에서 6X씩 준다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의 최대값을 찾는 거야. 신제품의 가격, 그때 가격. 그럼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6x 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60x 플러스 360x니까 플러스 300x가 되겠죠. 플러스 3600인데 얘는 꼭지점에서 최대값을 가질 거야. 2a분의 마이너스 b를 하면 마이너스 12분의 300, 마이너스 300이죠. 얘는 3으로 약분하면 4, 3으로 약분하면 100. 그래서 25. 25, 얼마가 되는 거야. 중요한 거는 x가 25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는 얘기야. 이게 뭐 계산해서 7350 이렇게 답을 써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건 잘 모르겠고 얘가 중요한 거야. 얘가. 왜냐하면 우리는 신제품의 가격을 구할 거니까 x가 25일 때. 그럼 가격은 여기다 25만 원 올려야 되니까 가격은 35만 원이 되는 거예요. 10만 원에서 25만 원 올리면 35만 원일 때 최대 판매 금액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